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저희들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저희들 영안이 활짝 열려서 흘러 넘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샬롬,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보혈의 피를 의지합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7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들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아멘. 고대 근동에서는 피를 먹는 음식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피를 먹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규례를 세워주셨습니다. 피가 생명 자체이고 성스러운 언약의 증인, 증표이며 동물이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 속죄제의 제물이므로 거룩한 제단에 바쳐져야 하며 인간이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피를 제단에 뿌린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용서해 줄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피 자체가 속죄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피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사람들이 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동물을 제물로 드려서 그 피 흘림으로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이고 한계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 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영원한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대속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흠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를 뿌려 우리의 죄를 대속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신약의 믿음은 그분을 인격적으로 우리 안에 모셔드리는 것이고 또 그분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놀라운 역사를 믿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피는 그리스도의 역사, 즉 그분이 이루신 일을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제물과 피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인격을 알고 그분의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믿고 그분의 역사를 믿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합해질 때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한영되는 훈련하라. 천국복음 전파하라. 회복하라. 새 예루살렘 이룩하라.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연약한 믿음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괴로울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